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은 어 이제 이천이십이 년도 거의 다 갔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대한민국의 국운을 좀 여쭤보려고 해요.
네.
네.
내년에는 계묘년에는 예, 총 국운으로 본다 그러면 사회적으로는 솔직히 복잡한 일이 많을 거예요. 사회적으로는. 왜냐하면 어, 검은 토끼야. 검은 토끼가 발도 짧고 앞발은 짧고 뒷발은 길어요.
네. 어,
그러니까는 우리나라만이 아니야. 나라만 우리나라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으로 또다시 질병 그걸 다가도 들어올 수 있어요.
또 이런 코로나 같은 이런,
예, 그런 거 역병도 들어올 수 있고 또 뭐 여기저기서 국지적으로 전쟁도 일어나는 일도 있을 거고 또 그래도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어, 사는 사람은 살아요.
음,
음, 사는 사람은 살고 경제적으로는 힘들고 부동산이 내려가네 뭐한다 그러더라도 지금 이제 이게 정책상으로 들어오는 거야.
음,
<clears throat> 정책상으로 들어왔을 때 우리가 조, 코로나 때문에 돈을 많이 썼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음, 돈 있는 사람들이 현금을 갖고 쓰질 않아.
음,
그러니까 지금 금리를 높여놨잖아.
그니까요.
음, 미국에서 머리 좋아서 금리를 왜 올리냐면 돈을 현금으로 갖고 있고 금리가 약하니까 은행에 두지 않았던 사람들이 금리가 높아지니까는 놓여.
음,
그러면 은행이 부자가 될 거 아니에요.
네네,
음, 금리가 그러니까 당분간은 금리는 조금 더 올릴 거야.
음,
금진, 금리는 올려야지만 돈 있는 사람들이 현금을 뭉치로 갖다 놓고 일 년이든 이 년이든 갖다 놓고서는 자기가 그 돈을 이자를 받아 쓰는 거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들어올 거예요. 그게 지금 볼 적에는 그냥 표면상으로 볼 때는 서민만 죽는 거다가 생각을 하시는데 결론은 우리나라가 은행에 돈을 갖고 있어야지만 어, 남들이 볼 적에도 다른 나라에서 볼 적에도 그 집은 거기는 채권이고 뭐고 돈이 많으니까 믿을 수 있다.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네,
한국은행에서 우리가 채권이고 뭐고 발행을 하고 미국에서도 발행을 한단 말이야.
음, 음,
그렇더라도 채권을 많이 갖고 있고 달러를 많이 갖고 있으려면은 현금 보유가 많거든요.
음,
그래서 당분간은 우리나라가 이렇게 외환 보유고를 만, 만들어 놓고 하기 위해서라도 금리 높이면서라도 어, 돈을 많이 받아들일 게 맞아요.
음,
당분간은 올 일 년까지 어, 내년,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조금 그렇다 하더라도 허리도 졸라매고 살더라도 나라가 부강해야 나라가 있어야 살기 때문에 그건 맞는 얘기야.
음, 음,
그러면은 사회 현상으로는 뭐 복잡하고 많을 거예요.
음, 어려운 일도 많고 그럴 건데 어, 그래도 버텨나간다 소리가 나와.
어, 음. 사실 올해도 저기 얼마 전이잖아요.
음.
너무 안타까운 일인데 이태원참사. 어, 이런 사고가 좀 없어야 될 텐데 내년에도 좀 이런 사고나 이런 것들이 보이시는지.
음. 음. 우리가 인재라는 거는 어, 자연재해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음,
태풍이 와서 집이 날아가고 또 지진이 나고 그러는 거는 아무리 내가 준비를 해놔도 그거는 어쩔 수 없어. 자연재해는. 이건 인재야. 그렇잖아요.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올 것이다. 작년에는 그렇게 왔다 한다면 밑에 있는 사람들은 위에 있는 사람들이 왜 있겠어? 그 사람들이 통솔을 해줬어야 되는데 제대로 통솔을 못 해주니까는 위에서 하달이 안 들어오면 공무원이든 우리가 공무원들이 우리 그런 걸 한 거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안 해놓고 계획을 안 해놓고 있으면 못 하는 건데 어, 위에서 제대로 안 해놓고 나니까 밑에서 인재가 들어오는 거고 옆으로 해놓은 것도 물건이 들어오고 또 갖다 놓고 그럼으로 인해서 좁아졌잖아, 거리도. 그거는 인재는 인간들이 잘못한 거지 그거는 대통령이 잘못해서 나오는 게 아니야.
음,
솔직한 얘기로 대통령이 천 가지 만 가지를 어떻게 하고 또 뭐, 어, 뭐 이런 게 있으면 얻는 것도 있지만 어, 저는 그런 건 반대해, 솔직히. 왜냐하면 우리나라 고유 명절이 얼마나 많어. 그런 거는 무시하고 그 남의 나라 옛날에 그런 거는 귀신 귀신놀이거든. 그런 거 왜 하려고 그래. 그 귀신이 따로 왔는가 보지.
어. 무속적인 관점으로 보시기에는 그런 건가요?
그럼 막말로 외국에는 귀신 없어?
어,
사람은 똑같아. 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이 있기 때문에 영혼이 다 귀신이야. 응? 이렇게 혼이 있다든지 영혼이 있다든지 한이 맺혔다든지 그런 사람들이 구천을 떠돌아 못 가. 그러니까 똑같아. 그러면은 그쪽에서도 사고도 많을 거 아니에요. 이쪽에서도 사고가 많아. 인재들이 얼마나 많아. 그러면은 인간의 사고는 어, 어떻든 저떻든 무속 경험에서 봤을 때, 무속적으로 봤을 때는 혼이 따라 들어와서 그랬을 수도 있다 소리도 나오지만 서로가 그냥 거기서 서로 각자 각자 질서 없이 하는 바람에 이렇게 얽히고 설켜 있는 거야.
음,
근데 나 거리는 좁아졌지. 그러니 어떻게 살아 이렇게 껴서 못 살아. 억지로 안 돼. 이렇게.
아,
안 좋아. 그러니까 거기서 그렇게 해서 인재가 나고 사고가 났다 그런다면 그 위령제라 그러잖아요. 어? 그러니까 위령이야. 거기서 못 떠나요. 그 자리에서. 그 자리에서 죽은 사람은 그 자리에서 안 떠나. 혼이 그 자리에 있어.
음.
어. 그러면 또 사고가 나겠어, 안 나겠어?
또 날 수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그럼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이 그냥 안 가요.
아,
저희 뭐 이런 얘기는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그걸 객사라 그래. 바깥에서 그렇게 해서 가.
음,
그러면은 저희가 쌀을 가지고 가서 넉종일 가지고 가. 우리가 진오기를 하는 거야. 넉종일 가지고 가서 거기에서 불러. 넋을 불러. 누구누구 몇 년생에 태어나고 몇 년생에 태어나고 몇 년이고 이름이 뭐고 그런 사람들을 딱 쌀에다 해갖고선 넉종에다가 앉혀갖고 와서 딱 싸갖고 와서 진오기를 해주는 거야.
음,
그래야 거기에서 머무르질 않는 거예요. 그리고 객사기가 있는 자리에서는 꼭 객사기에서 끌어들여 갖고선 사람이 죽어. 교통사고 난 자리에서 죽듯이. 그러니 인재가 또 안 나겠어. 머릿속에 트라우마가 생겨 있는데.
음,
그리고 그 자리는 꼭 그런 자리야. 많고 많은 자리에서 또 똑같아.
음.
그 지, 지형을 무시를 못해요.
그러니까 좀 항상 매 해년마다 이제는 좀 거기는 조심을 해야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국운에서 부동산 운기를 안 여쭤볼 수가 없어요.
음.
집값이 좀 어떻게 될지.
지금은 집값도 그렇고 땅값도 그렇고 절대로 후회가 없어요. 해놨다가는요. 그리고 지금 당장 일시적인 현상이지 내년까지는 그렇게 부동산이 오른다, 부동산에 뭐 유동이 있다, 저거 한다 소리는 없는데, 그러니까 그닥 부동산을 투자를 한다든지 부동산을 뭐 매매가 된다든지 그런 거에는 크게 저건 없는데, 이 개인적인 거는 개인적인 건 없는데 나라에서 움직인다는 건 좀 있어요. 개인적인 건 없어.
음,
개인으로는 없는데 어, 나라에서든지 하는 거 있잖아요. 나라에서 하는 것만 좀 움직인다 소리가 좀 있어요. 부동산도 이렇게 매매군 뭐든 문서가 있어야 되는데 문서의 운기가 그닥 없으셔. 그 대신 나라에서 하는 거는 터진다 소리는 있어.
음,
나라에서 하는 거는 어, 뭐든지 나라에서 먼저 하고 나서 개인이 있는 거예요. 통솔적인 거. 그래도 난 내년에 부동산이든 경제적인 거에서는 보이지 않는 손으로 인해서 터질 일은 있어. 국운이 그닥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음.
오, 네,
그런데 이제 내년에는 저기 막 동지가 어, 중동지야. 젊은 사람들이 많이 죽을 거라고. 음, 중동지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도 조심을 좀 많이 하셔야 돼.
네.
내년에는 젊은 사람들이 뭐 어떻게 하다가 다치고 뭐 큰 사고도 조금 없지 않아요. 그래서 그 대신 나라 국운은 경제적인 거는 좀 희망이 있어 보이는 그런 뉴스는 조금 있어 보일 거예요.
음, 네. 아무쪼록 그동안 좀 많이 힘드셔가지고 내년에는 올해보다는 조금 좋은 나라가 좀 살기 편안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네, 감사합니다.
네.